자, 오늘은 시즌 on riding으로 땅끝 마을에서 배 타고 노화도 산양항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노화도를 오른쪽으로 돌아서 보길대교 건너서 보길도 양쪽 끝을 다녀와서 다시 노화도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여기까지 오는 걸로 일단 돌겠습니다. 우여사가 지금 <laughs> 디아이투 배터리가 없는 상태에서 이 멀리까지 왔습니다. 기어 고정비로 한번 라이딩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
아, 네, 어이가 없어.
출발.
보길대교 방향으로 출발.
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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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할 수 있어.
뭐하고 있었니? 늦었지만
어, 피를 고정비로 올라가고 있는 우 선수 완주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다 털고 가는 나도 힘든데 대단한 우 선수입니다.
아우!
끌바에 끌바.
어우, 씨. 어떡하지? 아!
다 왔다. 다 왔어.
아우!
오.
아우! Oh my God! 아! 아! 오, 씨.
나는
아우, 씨. 어.
와, 대단하다. 어우, 다 털고 온 나도 힘든데. 어.
아우, 진짜 싫어, 씨. 아우.
첫 uphill 끌바 안 하고 올라갔네요. 아, 힘들어. 대단하다.
나 다리 떨려.
저보다 한 일곱, 여덟 단은 힘들게 놓고 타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잘 올라가네요. 디아이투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고생한 게 벌써 세 번째인데 저 버릇 참 고치기 힘드네요.
정말로 몰랐니? 가끔 전화해 장난치듯 주말엔 뭐 할 거냐며 너의 관심 끌던 나를. 그리고 한 번씩 누나 주려 샀는데 너 그냥 준다고 생색낸 선물도 너 때문에 산 거야. 이만 모르겠니?
요즘 난 미친 사람처럼 너만 생각해. 대책 없이 네가 점점 좋아져. 아냐 안 취했어 진짜야. 널 정말 사랑해. 진심이야 믿어줘.
다리도 엄청 uphill인데?
갑자기
기어가 고정된 자전거를 타다 보니까 uphill에 엄청 민감해졌습니다.
게 당연해 이해해 널. 하지만 내 고백도 이해해 주겠니? 지금 당장 대답하진 마. 나와 일주일만 사귀어 줄래? 후회 없이 잘해주고 싶은데 그 후에도 네가 싫다면 나 그때 포기할게. 귀찮게 안 할게. 혼자 아플게. 음, 진심이야 너를 사랑하고 있어. 음.
시즌 스타트 친구
한 달 좀 덜 된 기억들 좀 머리에 넣은 채 걷고 있어 몇 시간을. 혹시 몰라 네가 좋아했던 코트를 입은 채 나온 번화가 그때 마침
무정비로 uphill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찬바람 막아줄 리가 이젠 없으니까 추울 때 따스히 안아줄 이가 없으니까 친구들이 불러도 나갈 수 없어 난 창문
망끝이야 땅끝이 아니고.
우리 첫 만남 그 밤에도 한참 동안 눈이 왔잖아. 지금 내가 생각나지 않을 리가 없잖아.
오잖아. 그때 내가 밤하늘 내린 하얀 눈 예쁘다 했잖아. 그랬잖아. 지금 눈이 오잖아.
어, 눈이 오잖아. 이 말 핑계인 걸 알지만 생각에 잠기곤 해. 거리를 거니는 내 곁에 아무도 없을 때 더 크게 들리네.
야, 너도 털어!
수많은 끝도 끝났어.
찬란한 그때의 우린 이젠 없으니까 또런 계절 남아있는 건 없으니까 추억을 지우는 게 내 이별의 숙제. 창문 너머 그저 바라봐 그때 마치
눈이 오잖아. 우리 첫 만난 그 밤에도 한참 동안 눈이 왔잖아. 지금 내가 생각나지 않을 리가 없잖아.
눈이 오잖아. 그때 내가 밤하늘 내린 하얀 눈 예쁘다 했잖아. 그랬잖아. 지금 눈이 오잖아.
마지막 안녕이 남은 거리에서 혼자
너와의 약속들을 되뇌였어.
함께여야 할 너 없는 이 겨울에 첫눈이 오잖아. 눈이 오지만 우리 첫 만난 그 밤에도 내렸던 그 눈이 오지만 주머니 속 챙겨놓은 기억 버려야만.
눈이 오지만 우린 이대로의 모습으로 남아있는 게 맞지만 그래도
지금 눈이 오잖아. 흐르는 저 하늘을 물어채는 봄처럼 산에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동산을 뛰고 뛰어가는 강아지처럼 온 산에 붕물 막을 내리네. 바람은 지친 끝에 밤에 몸을 뉘네. 별빛은 아득하니 은하수를 내리네. 차가운 밤하늘에 세상이 젖어가네. 그리워 홀로 타령을 하자. 흘러가라.
대학 시절에 왔던 민박집이 요 건너편 집 같습니다.
사랑 덧없이 피고 떨어지는 꽃송아 애달구나. 가라 가라가 눈물에 떨어진 별을 해내.
아, 이쁘다. 바다 참 이쁘네요. 야, 좋다. 야, 오늘 여기서 우리 차박 할까?
소매 내 곁에 두른 채로 한 번만 타는 입을 축여다오. 푸른 달아 다시 없을 내 달아
중리 해수욕장이라고 하는데요. 아주 깨끗하고 좋으네요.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수월가.
바람이 차서 이제 복귀합니다.
고요한 바다 위로 내 노래가 떠간다. 소리도 부끄러워 숨죽이고 떠간다.
일반 가정집 같은데요.
달빛에 젖은 몸을 내놓고서 떠간다.
전복 껍질로 외벽을 멋지게 장식해 놨습니다.
한낮이 비쳐 오를 때까지 달아 달아 해달픈 달아 피었다 이내 숨어버릴 허사나 시리구나. 세월 세월아 나날을 헤면서 현을 뜬네. 푸른 달아 오랜 고운 내 달아 빛이 내 손에 내려다오. 은색 소매 내 곁에 두른 채로 한 번만 타는 입을 죽여다오. 푸른 달아 다시 없을 내 달아 뻗은 손끝에 다다오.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수월가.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에 닿을 너머까지 밤아 가라 호이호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새벽에 닿을 너머까지. 달빛만이 흘러 바다가 되고 지쳐 전하지 못하는
노 감독은 cleat shoes 대신 슬리퍼 신고, 우여사는 고정 기어로 노화도와 보길도 한 바퀴 돌았습니다. 그래도 가 보길 잘했지?
보길? <laughs>
<laughs> 와보길 잘했지?
와, 보길?
예, 그래도 극악 uphill이 없어서 어, 쉬엄쉬엄 탈만 했습니다. 투어로 한번 와볼 만한 코스입니다. 우리는 동천항으로 가서 완도로 나가서 완도에서 일 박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복 내기. 자, 한 해 안전한 라이딩을 위하여. 자, 오늘의 라이딩 끝! 아싸!
야, 내가 가위바위보 했어, 항상.
아싸! 내가 이겼습니다.
주먹 낼 줄 알았더만.
자, 스타트가 좋아요. 수고했어.